0, 0, 1, 2, 3, 4가 적혀있는 6장의 숫자 카드 중에서 3장을 뽑아 3자리 정수를 만들 때 짝수의 개수는, 자, 짝수 3자리 정수를 만들겠다. 자, 그러면은 짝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1의 자리가 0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1의 자리가 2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1의 자리가 4가 되는 경우가 있어. 그치? 자, 이해돼 여기까지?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짝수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0을 하나 박아놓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자. 자, 첫 번째 케이스는 0을 하나 썼어, 얘들아. 그러니까 여기 100의 자리에 올 카드의 개수가 몇 장? 4장. 1, 2, 3, 4. 맞지? 1, 2, 3, 4. 그래서 여기에 4장. 그 다음에 한 장을 사용했어. 1, 2, 3, 4 중에서 하나를 썼어. 그러면 하나가 사라졌고요. 그 다음에 남아있는 10의 자리에 올 카드 결정하는 경우의 수 몇 가지? 4가지. 0이 올 수 있으니까. 그래서 16가지다. 연우 이해돼? 한번 다시 할까? 아, 여기 봐봐. 다시 처음부터 0을 하나 썼어. 0을 하나 썼으니까 1의 자리에 박아놨잖아. 그래서 여기 100의 자리에 올 카드를 결정하는 경우의 수 100의 자리. 100의 자리는 근데 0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1, 2, 3, 4 저거 4 중에 하나가 와야 돼. 그래서 4가지. 그래서 만약에 4가 왔다고 쳐? 그럼 4가 지워졌어. 그러면은 10의 자리 올 카드는 몇 장? 4장. 다시 0이 들어가니까. 그래서 다시 4장이기 때문에 곱해주면 16가지 경우의 수가 떠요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2가 1의 자리인 경우 2가 1의 자리에 왔으니까 2를 지워. 자, 그 다음에 여기 100의 자리 올 카드 결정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? 연우야, 몇 가지일까? 100의 자리. 2가 빠졌어. 세 가지겠지, 그치? 1, 3, 4, 세 가지. 그 다음에 저 셋 중에 하나의 카드가 갔어. 갔으니까 지워야 돼. 하나를 지우고. 아니니? 잠깐만 기다려. 그 다음에 여기에서 10의 자리 올 카드 결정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? 근데 이게 중요해. 0, 0, 1, 3인데 어차피 이게 오나 이게 오나 똑같잖아. 그지? 색깔이 다르다 뭐 이런 말이 없으니까. 그래서 0, 1, 3 해가지고 세 종류예요. 세 종류. 왜냐하면 우리가 세 자리 정수가 되는 건데 짝수의 개수는 같은 숫자는 똑같이 두 번 쓸 필요는 없잖아. 그래서 얘가 9가지다. 알겠지? 얘도 똑같이 9가지일 거야. 그래서 18, 16 더해주면 34가 될 거야. 뒤에 세 번째 케이스는 한번 풀어봐. 세 번째는.